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입니다. 저는 지금요 이윤학 집에 있고요. 지금 대박인 게 화장품이 팩트밖에 없어갖고 팩트랑 립만 바르고 이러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얼굴도 엄청 부었고 그리고 렌즈도 없어가지고 앞에 보이는 것도 없어요. 아무튼 그러고 이윤학은 회사 가가지고 저는 얘 회사 가는 거 맞춰서 빨리 나가야 되고요. 오늘 정아랑 세린이를 만나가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오. 여러분, 여기가 윤학이 회사래요. 윤학이가 커피 사준대요.
너 오트밀 라떼?
어.
먹고 가는 걸로 한다.
응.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하이루.
아이로.
일본에서 보고 그다음에 일주일 만에 한국에서 보네요.
<laughs> 그러게. 우와, 이거 뭐야? 엄청 얇다.
맞아. 나는 얇은 거 먹어.
어디 거야?
페리페라.
오, 사가야겠다.
팔백 원인가?
올영에 파나?
이게 얇아가지고 나는 눈썹이 숱은 많은데 끝이 없거든? 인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맛있으니까.
김, 김치볶음밥이?
김치볶음밥 하나랑 칼국수 하나 시켜서 노나 먹자.
왜 두 개만 먹어? 세 명인데.
양이 많아. 김치볶음밥 두 개 시키고 칼국수 하나 시키기엔 양이 되게 많을 텐데. 무조건 남을걸?
이분은 칼국수 하나에 김치볶음밥 하나 드시는데?
남자분이잖아.
그래도 야 다들 칼국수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김치볶음밥을 사이드로 먹네.
아, 비빔국수도 있어.
아, 비빔국수 맛있겠다.
비빔국수랑 그런 칼국수랑.
어, 맞아.
하이루. 잠깐만, 말, 말해야겠다. 저희 다 왔어요.
바로 들여보내준대?
어, 바로 들, 들어갈 것 같아.
아, 다행이다. 어우씨, 개더워.
<laughs> 수고했숑. 오주가레.
어, 화장했네, 그래도?
아, 정아가 그거 갖고 와서 브로우랑.
응, 내 걸로 했어. 다행이다. 아, 김치볶음밥이 맛있다 그러는데 김치, 김치.
헉, 바로 나오네? 야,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었잖아.
그렇게 맛있어?
야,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
근데 사람들 다 김치볶음밥을 엄청 먹긴 아, 진짜? 다 칼국수랑 김치볶음밥이야. 어, 시원해.
네, 비벼주세요. 근데 진짜 빨리 나와서 좋다.
어, 엄청 빨리 나오네. 점심이어서 미리미리 삶아놨나 보다.
어, 직장인들. 여기 김치도 진짜 맛있어.
진짜?
칼국수 집이잖아.
아, 그치. 칼국수 집은 맛없을 수 없지.
맞아.
김치가
생명이지.
아니, 어제 그 호자 호가집 있잖아.
음!
대전 갔잖아. 아니, 그
음! 맛있지. 김치볶음밥 진짜 맛있지.
그냥 김치볶음밥 맛이 아니네?
그치?
응.
그 삼겹살 누른 거에 어, 어.
어, 그 맛 맛 난다. 응.
그런 거 같아. 뭔가 라유 이런 거에 하는 거 같아.
응. 그 우리가 흔히 먹는 김치볶음밥 맛이 아니야. 밥 다 먹고 그 고기 먹고 볶아 먹는 그 볶음밥 맛이야.
저 노른자랑 같이 먹어.
진짜? 아, 이 숙주 너무 맛있다. 어. 아니, 칼국수도 맛있네.
음. <laughs>
만취가 아니라 제정신이라는 거.
근데 음, 너무 맛있어.
밥 진짜 맛있다.
나 일본에서 이거 제일 먹고 싶었어, 근데.
만들어 먹어. 어, 너 만들 갈비 양념.
이 맛이 안 나. 이 맛이 안 나. 음.
숙주 맛있다.
음.
이 반, 반보다 작았어.
음.
바로 옆, 옆에 가게였거든? 반절만 했는데 확장했더라고.
근데 나 너무 유튜브에서 먹는 거 본 적 있는 거 같은데?
응.
그치?
가봤어. 근데 맛있어, 거기. 사람들이 내 퍼스트 컬러 한국이래.
퍼스널.
<laughs>
퍼스널 컬러가 뭐라고? 한국.
한국이래.
퍼스널인데 퍼스트 컬러.
<laughs> 나 어제부터 계속
뭔 말 하나 했다. 한국 오니까 한국말 까먹었어?
아니 어제부터 계속 이렇게 똑같이 말해가지고 애들이 이제 <laughs> 계속 정정해줬어. 두바이 초콜릿도 되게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은 거야. 근데 그 기억 안 나가지고 초콜릿 윌리 원카라.
근데 저거 아니 아니 난 그 유행 괜찮아. <laughs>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시원해졌어? 피스타치오 맛있는데.
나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콩도 콩인데 그 견과류의 그 고소한 맛 있잖아.
고수.
나 그 고소한 맛을 좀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를 즐기질 못하는 거야. 아니 먹을 수는 있어. 근데 이렇게 막 와 맛있어 막 이 즐거움을 잘 모르는 거야. 그 맛에.
네, 그러세요. 네. 따, 따뜻한 거 먹을래, 그냥.
이게 내 아, 너 따?
난 따 먹을래.
이거 뭔데 선택하래?
너네 이거 먹고 있다가 배부르다고 그거 케이크 안 먹기 없기다.
너나 잘해. 너나 조절 잘하실래? 누가 누굴 걱정해. 근데 나는 그 생각보다 빵이 많이 먹진 않아.
그럼 이걸 왜 먹자 그러는 게 <laughs> 짜증나.
빵은 먹고 싶으니까. 그냥 식욕이야 식욕. 요새 입 터져갖고 식욕이야. 일본 갔다 오고 다이어트는 개뿔씨.
입 닫았어?
식욕만 오지게 돋네.
그리고 계속 덥다가 춥다가 덥다가 춥다 하니까 따뜻한 게 계속 끌, 끌리네.
음.
오히려 차가운 거 먹으면 너무 추워.
근데 맞아.
아까 스타벅스에서 라떼 마시는데 너무 춥더라고.
음. 근데 크림이 안 무겁다. 음. 근데 너무 많은 거는 좀 느끼해서 뺐어.
우유 맛, 우유 맛.
음.
음. 크림이 맛있네, 근데.
아니, 나 일본에 있을 때 막 아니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응.
근데 생각보다 일본에서 이렇게 빵 먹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응. 그래?
편의점 빵 말고. 몰라, 나는 좀 그랬어.
그래? 되게 많이 파는데?
뭔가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가 좀 별로 없달까?
음, 맞아.
그래서
카페에 빵이랑 이런 거를 이렇게 막 본 거 같은.
<laughs> 나랑 우리 오빠랑 나랑 우리 오빠 베이커리 카페 덕후잖니. 근데 <laughs> 베이커리 카페가 없는 거야.
없어, 없네, 없네. 생각해보니까 별로 없다.
어, 그래서 빵이 그나마 조금 쉽게 접할 수 있는 데가 편의점인 거지. 근데 일본의 빵들은 편의 대부분 짠득짠득한 빵, 약간 이렇게 폭신폭신한 그런 빵이 먹고 싶었는데 그래갖고 오자마자 빵 존나 먹었어.
아니면 빵집이거나 그냥. 음.
한국 오자마자.
아니, 생각해보니까,
빵집이 없어, 별로.
아니, 빵집은 많은데, 빵이랑 커피랑 같이 파는 곳이 없어.
어, 그런 베이커리 카페 같은 느낌이 없어.
나도 빵집은 많이 봤는데.
음. 와인바래. 귀엽다.
바질 자몽 하나랑요. 키위케일 주스 하나, 고수 아이스크림 하나, 고수 케이크 하나.
주세요.
진짜? 많이 나왔네? 월급 주시냐고요.
월급 준대.
매니저 월급 주시냐고요.
정아야, 좀만 웃어줘. 너도 좀 상큼하게 먹어봐, 다정아.
음. 고수맛 하나도 안 나는데?
됐어? 잘 나왔어?
왕관 해봐, 왕관. <laughs> 왕관 쓴 거 같아.
잘 나오네.
<laughs> 왕관 쓴 거 같아. 얼렸네, 케이크를. 옛날엔 되게 부드러운 그냥 시폰 케이크였는데.
이게 뭐야? 파르페?
아이스크림.
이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왜 안 먹어?
고수 맛 나.
맛있다. 레몬 크림 느낌이지 않아?
어, 레몬 크림인데 빵 그냥 호수 섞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은데.
응.
고수 덕후랑 온 고수 카페. <laughs> 고수와 케이크, 고수 아이스크림. 그래? 안 좋아해서 안 먹는 건 아닌데 먹긴 먹거든? 나 그 쌀국수에 막 고수 넣어 먹는 애들이랑 같이 먹으면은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
음.
넣어 하고서 먹거든?
음.
근데 막 찾아 먹진 않아서 그런 거지. 근데 좀 신박하긴 하다.
그치?
근데 이거 고수 싫어하는 애들이 보면 경악할 짠인데?
진짜, 진짜, 진짜.
경악하지. 우리 오빠 같은 경우는 경악하지.
순환이 알려줘야겠다.
순환이 고수 좋아? 안 싫어해?
엄청 좋아해.
음.
그 특유의 그 화장품 같은 그 향과 맛이 확 나. 너 배불러?
아니?
너 왜 배부른 거 같이 울어?
배부르면 뭐, 배부르면 뭐. <laughs> 배부르다 그래. <laughs> 배불러서 배부른 한숨 쉬었다 왜?
약간 약간 그 알아? 그, 어 맞아. 그 배부른 한숨이지. 뭔가 얘가 눈이 살짝 뒤집어지면서 이랬는데 그 배 엄청 부를 때 그 뷔페에서 끝에 나오는 한숨이
배불러.
아,
나왔어. 너 왜 그래? 너 아까 맘모스빵도 한 입 먹었잖아.
<laughs> 몰라, 배불러.
흥훈아, 주문하자.
응.
어쩐지 안 돼. 네 야장 가겠다며.
<laughs> 야장 갈비 먹어야지.
태아랑 아직 못 찍었네.
어, 태아랑 아직 못 찍어. 태아 빨리 찍어야 돼.
근처에 있어?
아니, 하루필름은 근데 별로 없어.
하루필 이름 범계 있는데.
음, 하루필름 찾기가 좀 힘들어.
을지로점. 어쩐지 어디서 본 것 같더라니.
뭐?
회사 근처였어.
하루필름이?
갔다가 명동을 갔다가 야장을 갈래? 아니면은
명동 갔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명동 가? 명동 가?
배불러서 바로 못 먹잖아.
응.
너 못 먹잖아. 지금 가면 돼지갈비 한 세 입 먹고 막 이럴 거잖아.
졸라 그거 알지? 토끼가 계속 이렇게 배 씹었다 뱉었다 씹었다.
근데 지금 성수기라 그 쏘카값도 비싸고 숙박비도 비싸고 이러니까.
아. 아, 귀여워. 태아찡. 나 태아 너무 좋아. 아, 태아 귀여워.
셋이 다 같이 나올 자리가 없, 없지 않나?
예, 아니요, 있어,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귀여워. 또 뭐 있나?
얼굴 뭐 안 했어?
꼬마 요리사.
점검?
<laughs> 옥주주.
충청도 베이비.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뭐 할까? 이거 할까?
이게 더 귀여운데?
응, 이게 다 같이 찍.
하나씩 하나씩 고르는 것 같아.
어, 야, 숨차.
그러니까 힘들어. 더워. 땀나.
인가? 너 완전 담은 게 귀여운데? 담은 된다. 완전 까만 거.
음. 어, 오프라. 이거 하이라이터 진짜 청담동에서 많이 쓰거든? 근데 진짜 이거 죽음이야.
저 이거 신어보고 싶은데 혹시 신어볼 수 있을까요?
어떤 거 신어보세요? 사이즈 어떻게?
이백사십오요.
이백사십이요?
네.
아, 아니요. 근데 이거 끈이 여분 끈은 없이 이것만 있는 거예요?
교자 간다며, 명동교자.
음.
짜. 아, 너 결국 샀었네, 그거?
짠. <laughs> 귀여워.
짱구 flex. 짱구로만 칠천 원어치가 먹어요.
야, 진짜 오랜만에 와, 여기 근데.
우리 삼 층으로 가래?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엄마?
우리도 외국인인 줄 아셨네.
음, 맛있다.
오늘 거의 칼국수 데이네, 우리.
그러게. 오늘 면데이다, 면데이.
난 좋아.
맞아.
나도 좋아.
난 원래 면을 좋아해서.
나도.
나도.
음, 맛있다.
야, 이거 겨울에 먹고 존나 맛있다.
음. 좀 전분 푼 것 같지 않아? 좀 걸쭉하지 않아?
어, 걸쭉해.
음. 아, 맛있다, 국물. 아, 맛있다.
칼국수 벤츠?
면이 신기해.
뭔가 성인 돼서 또 한 번 명동 올 일이 있었어갖고 왔다가 야, 오랜만에 다, 저거 다시 먹어볼까 했는데 다시 맛있더라.
어, 맛있는데? 이러고. 맞아. 그때 박진성이랑 왔었잖아.
응.
야, 너네 한창 박진성이랑 놀 때야?
그때 나 돌잔 때.
정말 돌잔 때.
음.
나 배고팠나 봐.
얘 아까 점심도 조금 먹더라.
그러니까.
나는 이 목이버섯이 너무 좋아.
나도.
맛있어.
음.
목이버섯 럭키에 당첨되셨네.
응.
감사합니다.
마늘이라.
응.
이게 쌓이면 매우고.
안 매워.
아, 좋아.
나지랑 나지랑. 아? 어, 몰라.